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자, 승가의 노래 육십구 쪽 소를 때려 수레를 때려. 마조가 좌선을 많이 했는데 회양선사가 어느 날 벽돌을 가지고 가서 그의 암자 앞에서 갈았다. 이를 본 마조가 물었다. 벽돌을 갈아서 무엇을 하려는 겁니까? 거울을 만들려 한다. 벽돌을 갈아서 어찌 거울이 되겠습니까? 벽돌을 갈아서 거울을 만들 수 없다면 좌선에서 어찌 성불할 수 있겠는가? 그러면 어찌하여야 되겠습니까? 선사가 말하였다. 비유하면 수레에다 소를 매서 끌게 하는데 수레가 가지 않으면 소를 때려야 되겠는가? 수레를 때려야 되겠는가? 법진일이 송하였다. 좌선에서 부처 구함은 도리어 멀어짐이니 수레가 안 가거든 수레를 치지 말라. 말하고 침묵하고 움직임이 항상 선정에 있거늘 다만 어리석게 안 치려 함은 곧 잘못이니라. 근데 요 대목이 아주 굉장히 선가에서 중요한 내용이죠. 마조가 좌선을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그 스승인 회양선사가 마조 스님 좌선하고 있는 그 근처에서 벽돌을 갖다가 막 갈고 있는 거예요. 아, 뭐 하십니까? 지금 나 좌선하고 있는데 수행하는데 그 방해되게 하고 물었죠. 그랬더니 아, 벽돌을 갈아서 이거 거울을 만들라 그런다. 아니, 벽돌을 간다고 거울이 됩니까? 닳아 없어질 뿐이지. 그래? 그럼 너 좌선한다고 부처 될 것 같냐? 똑같아 임마. <laughs> 딱 이러는 거예요. 아, 우리는 좌선을 막 열심히 수행을 열심히 하면은 언젠가는 부처가 되리라 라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막 수행을 권하는 거 아닙니까? 좌선도 하고 뭐 염불도 하고 뭐 갖가지 뭐 강경이니 기도니 다 하는데 그게 터무니없는 생각이다 이 소리입니다. 이게 참선의 특징이에요. 음. 참선은 본래 성불입니다. 뭐 수행한다고 성불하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는 본래 부처라는 거예요. 달은 항상 보름달이라는 거지. 무슨 뭐 내가 열심히 닦아준다고 뭐 초승달이 열심히 닦는다고 보름달 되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착각, 착시현상에서만 벗어나면 되는 거예요. 착시현상을 벗어나야 되는데 이 착시현상을 가지고 닦는 거는 다 헛된 공이 된다. 그래서 수레를 소가 끄는데 이 수레가 가지 않으면 어떤 걸 때려야 돼요?
상식적으로 보면 소를 때려야 되죠. 그런데 참선은 그 상식을 벗어나야 돼요. 어, 소를 때려야 된다. 그러면 역시 또 그 상식에 매여 있는 겁니다. 상식의 초월. 그게 뭐예요? 때릴 필요 없어요. 네? 수레는 몸이고 말하자면 소는 마음이에요. 마음이라는 건 아바타의 실체가 없어요. 뭘 때려요, 때리긴. 때리려고 들어도 <laughs> 때릴 대상이 없어요. 음. 그래서 각주에 보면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요즘 선사들이 도리를 따져 설명하기를 소는 마음에 비유하고 수레는 법에 비유했다. 마음을 밝히기만 하면 법은 저절로 밝아지고 소를 때리기만 하면 수레는 저절로 간다 하니 씨도 안 먹히는 말이 우습구나. 만일 그렇다면 마조는 나귀의 해가 되어도 깨닫지 못했으리라. 말하고 그래서 좌선에서 부처 구하면 도리어 멀어짐이 수레가 안 구하거든 수레를 치지 말라. 말하고 침묵하고 움직임이 항상 선정에 있거늘 다만 어리석게 앉히려 하면 곧 잘못이니라. 그럼 앉지 말란 소리예요? <laughs> 그건 또 아니에요. 이게 무수의 수, 무증의 증. 앞서 육조 스님이 말했죠. 수증즉 불문화, 오염즉 부득입니다. 이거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닦고 깨닫는 것은 없지 않아. 그러나 오염은 얻을 수 없다. 우리 불성, 본마음, 참나는 항상 크고 밝고 충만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오염될 수가 없어요. 작아지지도 않고 어두워지지도 않고 결핍을 느끼지도 않습니다. 그냥 착각으로, 착시현상으로 그렇게 느낄 뿐이에요. 나는 본래 크고 밝고 충만하다. 마하반야바라밀.